해봐. 이렇게 해봐, 이렇게, 이렇게. 아이고, 봐, 나오잖아. <laughs> 이 바보야, 바보팅아. 아, 야, 찡, 나와. <laughs> 진짜, 이 돼지야. 구름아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<laughs> 귀여워 죽겠네, 내가 진짜. 널 어디다 써먹냐. 이 돼지야! 이 똥뭉충이 될래? 이렇게, 구름아, 이렇게, 이렇게. 이것만 입으로 밀지 말고. <laughs> 자, 안 나오네? 심각하다, 심각해. 안 나오지? 네가 이렇게 해야지. 엄마가 해주면 어떡해, 이제. 엄마? 아, 여기 제법 더럽는데? 찡겼다. 구름아. 이거 찡겼다, 여기. <laughs> 야, 그걸 열면 어떡해. <laughs> 이, 진짜. 구름이가 해야지. <laughs> 꼬리는 왜 흔들어? <laughs> 원래 구름이가 해야지. <laughs> 부시겠다, 부시겠어. <laughs> 심각한 고민에 빠졌어요. 아니, 그걸 그 뚜껑을 열면 어떡하냐고. 야! <laughs> 저 날라갔다. 구름아, 저 간식 날라갔다, 저기. 저긴데, 저기. 저기, 바보야. <laughs> 아, 대박. 구름아, 자, 빨리 와. 빨리 와. <laughs> 하나 찡겼다. 너무 커. 여기 좀 너무 들어갔네. 또 찡겼다. 어? 또 찡겼다요. <laughs> 구름아, 여기 있네, 여기, 여기. <laughs> 들어갔지. 야, 이거를, 너 이걸 왜 자꾸 열어? 아, 얘는 진짜. <laughs> 자, 안 나와? <laughs> 심각하다, 심각해. 해봐, 구름이가. 뭘 엄마를 쳐다봐. 네가 해. 해봐, 구름이가. 구름아, 이렇게. 응? 아까 잘 나왔는데 안 나오네. <laughs> 야, 엄마 출근해야 돼. 여기까지만. 알았어. 네가 너 이제 오늘 이러고 놀아.